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자가 학교 갈 때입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축제를 오늘부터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예. 자, 이제 티랑 돈 받았으니까 저는 이제 티 화장실 가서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짠! 저는 이거 주세요. 저 부스에서 커피 당첨돼가지고 이제 마실 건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만 원을 어떻게 깔끔하게 쓰는 smart consumer가 될. 감사합니다. 계속 먹고 있는데 끝이 안 나요. 너무 좋아. <laughs> 베이컨 떡은 얼마예요?
네, 이거 배떡 2,000원.
배고파서. 떡 하나, 베이컨 떡만 하나 주세요. 2,000원. 사회대 앞에 있는 부스에 왔습니다. 여기 뭐예요?
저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보도사진학회에서 저희 학회 사업을 하는 중인데,
네. 네, 1,000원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숫자를 하나 뽑으셔가지고 네.
네. 숫자 하나 뽑아요?
구는 중간.
아, 9 중간이에요?
여기 둘 중에 잡지 하나 선택하세요.
둘 중에 저는 국산이 좋습니다.
저희가 그럼 짚어주시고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딱 펼쳐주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요. 목이 너무 마르기 때문에 슬러시 먹으려고 왔어요. 일단 또 500원 와우. 슬러시 오렌지로 주세요. 아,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네, 섞어 마시던 세대라서 제가. 아, 너무 시원해. 이런 거 시원한 거는 더운 데서 먹어야 제맛. 완전 축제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완전 축제 느낌. 뿜뿜뿜뿜뿜뿜뿜뿜. <laughs> 축제 느낌 뿜뿜뿜. <laughs> 와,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에이. <laughs> 저희 1화에 나오셨던 분이세요. 1화에 나오셨던 분. <laughs> 오랜만이에요.
축제 때 뭐 어떤 거 하실 계획이신가요, 이제 저녁에는? 네.
저 테니스 칠 것 같아요. 네, 이거 받았어요.
아, 이거 공연 보시고 공연은 보고 가시려고.
네, 공연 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학번이에요? 16학번 어느 과?
16학번입니다.
어느 과?
국악과입니다.
국악과 16학번.
<laughs> 너무 핫합니다.
축제 어때요 지금 한양대 축제? 너무 핫해요, 너무 핫해요.
<laughs>
<laughs> 오늘 축제 신경 써서 옷 입고 오신 건가요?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이제 네, 늘 입는 옷입니다.
아, 그거 아니고 내추럴하게 <laughs> 늘 있는 듯이.
그렇습니다.
저녁에 놀 거예요?
한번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민 한번 해보고 기회가 된다면 좋은 만남도.
아, 뭐야.
<laughs> 어디 과예요?
안녕하세요.
어디 과?
화학과요.
화학과학과 18학번?
네.
새내기 수업은 끝나셨고 아, 밤을 기다리고 계신다.
네. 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축제 컨셉이 뭐예요? 패션 컨셉.
아, <laughs> 여성스러워?
여성스러워. 와, 여성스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새내기 같이 입고 오셨네요. <laughs> 오늘 축제 때문에 이렇게 상큼하게 입고 오신 건가요?
아, 날이 더워서.
날이 더워서 축제도 겸사겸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축제 지금 어때요 분위기? 첫 축제.
진짜 설레고.
아, 타고 저녁에 뭐 하실 계획이세요?
저희는 지금 주점해야 돼가지고 저희는 헌팅 술집이거든요.
아, 컨셉 같은 거 있어요? 헌팅 술집.
헌팅. 네, 헌팅 포.
아, 근데 본인들이 헌팅 하시려고.
아.
알겠습니다. 네.
잡으실 때는 네, 이렇게 약간 아래로.
네. 아래로. 아, 0점이야. 아, 0점이야. 국궁 망했기 때문에 야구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네, 혜택 결제할게요. 2,000원. 야구 자신 있으니까 야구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연습, 첫판 연습. 야구 자신 있으니까 야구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 10점이다. 아, 아깝다.
아, 10점부터 2점. 아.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에 내가 붙잡고 가고 선 없어도. 내가 할게, 이제 내가 할게. 그 나중에 좀 찍어줘. 안녕하세요. 어디 고등학교 서였어요?
광주중앙고등학교요.
반 친구들이에요?
네. 아니요, 저 동아리.
아, 동아리. 언제까지 놀러 갈 거예요? 연예인 보고 갈 거예요?
연예인 보고 가야죠.
연예인 보고 저녁까지, 저녁 11시까지.
네. 네.
아, 막차 타고 엄마한테 늦게 들어간다 했어요. 재밌게 즐기다가 안녕.
축제 본격적으로 즐겨보러 가겠습니다. 1,500원 남았는데 일단 주점 아무데나 들어가서 아시는 분들이 왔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원으로 축제 즐기기 1,500원이 남았어요. 야, 1,500원치 안주 얻어먹고 가도 될까 싶어서.
선생님, 저희 술은 공짜예요.
네. 아, 술은 공짜예요.
여기 안주. 감사합니다. 술잔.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드세요. 집 많이 주셨어요. <laughs> 잘 부탁드릴게요.
1,500원 드릴게요. 선생님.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이제 만원으로 축제 즐기기 완료. 저는 여기서 1,500원치 마시다 죽다 가겠습니다. 안녕.